두 접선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라. 어쨌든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문제고, 자, 첫 번째 항상 우리가 접점의 x좌표는 t라고 놓는다. 그래서 접점은 t, t제곱. 자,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해야 되니까 이렇게, 자, t 넣어주면, 자, 이티, 얘가 기울기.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, 자, y 마이너스 와이원은 기울기 이티, x 마이너스 t 이렇게. 자, 근데 얘가 뭐라고? 이, 삼을 지난다야. 그죠? 그러니까 따라서 삼 마이너스 t제곱은, 자, 이티에 자, 이 마이너스 t 됐죠? 자, 그래서 삼 마이너스 t제곱은 자, 사티 마이너스 이티제곱. 자, 정리하면 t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삼은 영. 어, 인수분해 됩니다. 자, 티 마이너스 일, 자, 티 마이너스 삼은 영. 따라서 두 번째, 자, t가 일이면, 자, 접점은 일, 일이고 기울기는 이티니까 네, 이 되는 거고, 또 t가 삼이면 접점은 삼, 구가 되고, 또 기울기는 이티니까 육이죠. 자, 그때 문제가 뭐냐? 두 접선의 기울기의 곱, 얘네들의 곱, 이렇게 곱한 거 십이가 되겠네. 이렇게.